트리플 배틀에서만 자주 쓰였던 포켓몬. 메가거북왕은 HP와 스피드를 제외한 모든 능력치가 상승하며 특공이 제일 높고 특성은 파동 계열 기술에만 위력 상승이 적용되는 메가런처를 받게 됨. 문제는 파동 계열 기술 자체가 위력이 애매해 메가런처 보정을 받아도 다른 메가진화 포켓몬 대비 화력이 시원치 않았고, 특히 무리파동은 보정받아도 하이드로 펌프보다 약했으며 오히려 같은 특성의 블로스터가 도구 채용으로 더 높은 화력을 내는 게 가능함. 그래도 메가거북왕의 경우 튼튼한 내구를 바탕으로 메이저 포켓몬들의 공격을 무리 없이 받아내는 딜탱 역할은 잘 수행했고, 특히 트리플 배틀에서는 파동 기술들이 위치를 막론하고 아무 포켓몬이나 저격할 수 있어 자주 랭크됨. 덕분에 화력을 위해서는 해수 spouting 저격용으로 파동탄과 아기파동을 쓰는 형태가 많이 보였으며, 다만 기본 스피드가 78로 애매해 해수 spouting에 진짜 위력을 내려면 엘풍이나 파이어로의 순풍이 필수. 7세대에선 트리플 배틀이 사라지면서 거북왕 또한 사용률이 줄어들었으며, 그나마 더블 배틀의 경우 페리퍼가 잠비 특성을 얻으면서 순풍으로 속도 지원과 화력을 올려주는 파트너로 자주 쓰였지만 싱글이든 더블이든 제값을 하는 다른 스타팅들에 비하면 아쉬웠던 포켓몬.